안녕하세요. 새로운 폰트 다운한 앵두예요. 아, 맞다. 저 마라탕 가게 열었습니다.
앵두님, 저 재료 다 담아왔어요. 아, 그리고 소고기 추가해 4단계요.
아, 구독자가 5명인데 여길 들어와? 으, 무명 극혐. 6만원 주셈. 원래 15,000원인데 좀 부풀려야지.
뭐야, 생각보다 껌값이네요. 여기요, 카드.
아, 네. 뭐지? 부자인가? 타격을 안 받네. 그럼 소고기를 빼고 4단계를 1단계로 줘야겠다. 개빡치겠지? 여기요.
와, 맛있다. 4단계인데 담백하네요. 대박, 자주 올게요. 그리고 소고기도 좀맛.
에? 나 소고기 안 넣었는데 그게 뭔 소리야? 아, 네. 안녕히 가세요. 저도 재료 담아왔어요. 양고기 추가에다가 땅콩소스 빼주시고 1단계요. 아, 뭐야. 구독자는 좀 있는데 닉네임이 밥맛 떨어지노. 얘도 비싸게 받아야지. 네, 3억 5천이요. 뭐야? 아니, 저기요? 개빡쳤겠지? 그니까 닉네임 그딴 식으로 지으래요? 닉네임이 구리니까 당연히 가격이 비싸죠. 아니, 가격이 너무 싸잖아요? 이렇게 가격을 싸게 팔면 노잼인데? 에? 아니, 3억 5천이 싸다고? 이 정도면 대기업 CEO인가? 아, 네. 일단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기요. 땅콩소스를 실수로 넣어버렸네요. 그냥 쳐드십시오. 어? 땅콩소스 들어가 있는데도 맛있네요? 그리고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죠 뭐. 아니, 이러면 차별하는 재미가 없잖아. 그냥 차별 안 해야지. 여러분, 마라탕집 알바 구합니다. 자격은 나 사랑하는지, 나 귀여운지.
나 할래. 너 귀엽고 너 사랑해. 응, 아무래도 딸려.
아, 오케이. 손님 오면 인사하고 그릇 들고 오면 무게 재고 몇 단계 할 건지 물어보면 됨. 오케이? 저기 손님 온다. 준비해라잉.
저 소고기 추가해 주시고 3단계요.
아, 네. 2만 원입니다. 앞쪽에 카드 꽂으세요.
모아야, 너 아까 인사도 안 했잖아. 그렇게 띠껍게 말하면 어떡해? 다음부턴 좀 친절하게 하자잉.
아, 알겠다고. 근데 실수로 숙주를 바닥에 흘렸네. 아, 몰라. 계속 끓여야지.
모아야, 제발 숙주 바닥에 떨군 거 그대로 또 마라탕에 넣어서 조리하면 어떡해? 너 진짜 생각 없다. 너 한 번만 더 이러면 진짜 자를 거야.
내 마음인데 왜 그렇게 예민해? 손님도 바닥에 떨군 건 모르고 그냥 먹으면 끝이잖아.
야, 지금 그게 할 말이야? 모아야, 너 그냥 자를 거니까 집 가라. 그럼 네가 바다님 입장에서 생각해봐. 그 더러운 걸 모르고 그냥 입에 넣었다고 생각하면 너도 기분 구리잖아. 아까부터 네가 잘못했으면서 참 말 많네.
아, 진짜 꼰대네. 나 가르쳐 보려고 하지 마. 그리고 내 인생에 네가 뭔데 꼭 껴.
내가 당연히 사장인데 알바한테 좀 꺾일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리고 너가 꼭 먹을 행동을 애초에 하면 안 됐지. 진짜 실망이다 너. 그냥 반박이세요.
아, 네네. 저는 집 갑니다. 다시는 찾지 마세요.
앵두님, 저 땅콩 없는 땅콩 소스 추가해주세요. 네? 세상에 그런 소스가 어딨어요. 땅콩 소스를 넣을지 말지만 말해주세요. 아니, 땅콩 없는 땅콩 소스를 달라고요. 그냥 넣어달라 하면 넣으세요. 저희 가게에 그런 제품은 없어서 못 넣어드려요. 아, 그리고 좌뇌, 우뇌, 전두엽 다 있는데도 생각을 못 하시는 거라면 혹시 님 어디 아프세요?
저는 소고기 추가에 500단계로 주세요.
아, 혹시 벚꽃님 핵폭탄 만드세요? 그건 마라탕이 아니라 생화학 무기예요. 어쨌든 저희 가게는 최대가 4단계라서요. 4단계로 주문하시겠어요?
아니, 고작 3단계 가지고 누구 코에 붙여요? 500단계 가즈아!
아니, 하, 저 진상이 너무 많아서 이제 장사 접습니다.
아, 저는 정상인이니까 저한테까지 주문 받아주세요. 소고기 추가에 1단계요.
아, 네네, 20,000원입니다.
아니, 다른 데는 싼데 왜 여긴 2만 원이라? 개어이없어. 가격 책정 그따위로 할래?
하, 여러분, 저 폐업합니다.
앵두 언니 안녕. 나 앵두 언니 따라해도 돼? 존경해서.
두부 헬로 참고까지는 가능한데 따라하는 건 당연히 안 되지 않을까? 아잉, 왜 그래? 나 진짜 언니 존경해서 그러는데. 두부야, 너도 누군가가 널 따라하면 기분 안 좋잖아. 그니까 참고까지만 해줘. 알겠지?
힝, 나 알겠어. 그럼 가볼게.
앵두님, 저 두부라는 사람 채널 들어가 보니까 두부래빗으로 닉네임 바꾸고 푸사랑 채널아트랑 영상 다 따라했는데요.
아, 진짜요? 알려주셔서 고마워요. 두부 좀 불러와 주세요.
언니 왜 불러?
왜 부르는지는 너가 제일 잘 알 것 같네. 너 나 따라했잖아. 내가 따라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을 했는데도 따라해? 너 진짜 양심 없다. 내가 모를 줄 알았어?
아니, 언니가 참고는 된다면서.
이게 참고야? 너 완전 복부급으로 따라했던데. 너가 아무리 날 존경한다지만 그런 식으로 따라하면 내 기분이 어떨까? 진짜로 나 존중한다면 그딴 식으로 행동하면 안 되지.
하, 그래, 그래. 내가 잘못했어. 근데 뭐 어쩔? 언니가 유명해졌으니까 이런 것도 감당해야지.
그게 뭔 개소리야. 내가 유명해진 것을 핑계로 삼는다고? 그럼 연예인들한테 악플 다는 사람들은 처벌 왜 당하는 건데? 네 논리대로면 악플 마구 달아도 되겠네? 네가 잘못해놓고 사과는커녕 뻔뻔하네.
아, 그래서 원하는 게 뭔데? 뭐가 그리 잘났다고 내가 언니를 따라하면 안 돼? 지가 뭐라도 되는 줄 아나 봐.
원하는 거? 내가 공로나 올리고 네 나락가는 거. 네 어제 겨우 100명 됐는데 또 나락가겠네. 와, 축하한다. 아, 그리고 네 나한테 용서해달라고 싹싹 빌어도 나 절대 안 봐줄 거임. 내가 뭐긴 앵두래빗이지. 난 뭐 되는데? 그럼 너처럼 따라하는 놈들은 지가 뭐라도 돼서 따라하나.
아씨, 몰라. 개작해야지.
어, 나이스. 두부야, 다신 액괴계에서 귀여우를 생각하지 마셈. 헐, 사이다예요. 근데 시간이 애매하게 남았어요. TMI 말해보자면 저 방금 졸려서 졸음껌 씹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매운 겁니다. 그래서 바로 뱉었어요. 와, 진짜 졸음껌 못 먹겠다. 헐, 아, 개웃겨. 님 은근히 개그 캐릭터네요. 네, 맞아요. 아, 그리고 저 기숙사에 있을 때 제외하고 맨날 가는 카페 있었는데 이제 메뉴 다양하게 먹어봐서 오늘은 안 갔고 편의점에서 기숙사에서 먹을 젤리 잔뜩 샀어요. 아, 조지고갈 완전 신맛이겠다, 요즘. 레알 쌉인정? 근데 또 제가 5일 동안 기숙사에 있다가 집에 와서 딱 편집하잖아요. 그때는 편집 오지게 잘 되는데 토요일, 일요일에는 편집이 잘 안 될 때가 많아요. 그래서 학교에서 무슨 버전 할지 생각합니다. 실시간 끌게요.